안녕하세요. 삶의 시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특별시 구급 공무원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 어, 워낙 많은 분들이 어, 시험에 응시하신 시험이라 제가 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합격자 관련돼서. 자, 합격자 명단은 별도로 돼 있고요. 로컬 고시에 들어가시면, 네, 본인 로그인 하시면 합격자는 네, 이렇게 나오고 성적이 구월 이십팔일, 이게 뭐야? 성적 안내. 아, 합격, 불합격자는 칠월 이십일부터 예, 바로 되고요. 합격자는 최종 합격자 발표 이후에 나옵니다. 본인 점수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미 사전 공개했기 때문에 본인 점수 알죠? 예, 예전하고 다르죠? 네, 다 알 수 있다. 로컬 고시에 가라. 그다음 필기시험 합격자 면접시험 등록이란 걸 해야 됩니다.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이십사 시간 등록하는데 마감일은 십팔 시까지다. 자, 등록 방법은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스톱센터 마이페이지 면접 등록에서 해라. 자, 응시자격 정보 등록 및 증빙서류를 제출해라. 자, 응시자격 정보 등록은 전산사회복지 사서속기, 선박항해, 선박기관, 간호, 지적, 운전, 네, 필기시험 합격자다. 자격증, 네, 등록하라는 거죠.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스톱센터의 마이페이지 면접 등록에서 아, 자격증의 명칭, 자격번호를 입력해라. 자, 중요한 게 이거죠. 자, 면접시험 등록 마감일까지 자격증을 취득 못하는 경우는 취득 예정자로 등록해라. 예. 그러니까 면접시험 등록, 요거, 예, 요거, 요거죠. 위에 거 면접시험 등록. 예, 요거까지 안 되는 분 있잖아. 언제 나와? 아, 면접 전엔 나와야 되죠. 면접시험 최종일까지 자격증을 메일로 보내라. 예, 취득 예정자로 등록하고 메일로 보내라. 이거 어떤 분이 아, 계속 물어보신 분이 있었는데, 예, 메일로 보내면 된대요. 자, 본인 나오면 사회복지 자격증 이런 거 늦게 나오잖아요. 예, 요런 나머지는 아마 다 나와 있을 것 같고, 사회복지가 이제 주로 어, 접수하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나오거든요. 그 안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나오면 일로 보내면 된다. 팔월이니까 충분합니다. 면접. 네. 면접 때까지 나온다. 이거, 이건, 요것만 보고 또 허걱하지 마시고 밑에를 잘 봐야 돼. 유의사항. 요것 때문에 방송하는 거예요, 사실은. <laughs> 네, 증빙서류 제출, 저소득층 모집단위, 그다음 운전직류 필기 합격자는 등기 우편으로 보내라. 방문 접수는 불가하다. 증빙서류. 자, 면접시험 등록 마감일 우체국 소인분까지. 칠월 이십이일 우체국 소인분은 우체국 가서 딱 등기를 내면 그날 칠월 이십일 날 내면 된다는 거예요. 소인분이란 거 그런 거예요. 증빙서류는 원본만 제출해라. 네, 허위 증빙서류 시험 결과. 요 저소득 있잖아요. 저소득층. 요 지금 합격자 중에 이 저소득층 서류가 안 돼서 제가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 많이 떨어집니다. 예, 작년에 국가직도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요거 잘 확인해야 돼요. 예, 본인이 시험 보기 전에 확인하는 거예요. 어차피 합격자분이 많이 안 보시고 내년 시험 보실 분들이 볼 건데 반드시 저소득 서류를 먼저 떼서 확인한 다음에 응시하란 말이에요. 네, 여기 나오죠. 제출 서류. 여기 어떤 거 내는지 나오잖아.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수급자 증명서, 사회보장급여 통지서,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는 한부모 가족 증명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랑 사회보장급여 통지서 한부. 운전은 이제 버스 경력 일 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된 서류를 등기 우편으로 보내야 된다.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보세요. 자, 서류 전형은 아까 위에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자, 인성검사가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 검사예요. 검사. 칠월 삼십일 토요일 날 열 시부터 열 시 오십 분까지. 아, 오프라인에서 보내요. 작년에는, 네, 작년에는 온라인으로 봤던 것 같은데. 자, 인성검사 바, 보러 가야 됩니다. 자, 필기시험 합격자 중 면접시험 등록을 마친 자. 이때 이제 뭐 면접시험 등록 안 하신 분들은 안 가겠죠. 당연히. 난 안 할래. 국가직 할래. 이런 분들 있을 테니까. 네, 그분들이고. 자, 참고사항 이런 걸 잘 읽어야 돼요. 필기시험에서 장애 편의지원을 받았거나 인성검사의 기준 코로나 확진 격리된 수험생은 인성검사 당일 동일 시간대 온라인으로, 예, 온라인도 있다. 왜냐하면 검사기 때문에 이게 <laughs> 뭐 컨닝하고 이런 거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온라인을 작년에 했었는데 아마 올해는, 예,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다 있어요. 세륜중학교는 뭐 일반 행정 뭐 이런 식으로 장소 확인하셔라고. 예, 장소 쭉 확인하고요. 검사잖아, 검사. 우리가 적성 검사, 무슨 검사. 검사는 그냥 자기가 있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어, 면접에, 면접에 참고 자료로 사용하고 나중에 배치할 때도 참고 자료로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예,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죠. 이게 어디에 쓰이는지는. 네. 그러니까 뭐 어떤 적성을 가지고 있느냐, 뭐 이쪽이 그런 거야. 예, 이쪽 부서가 맞겠군, 뭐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인성검사 응시표도 별도로 출력해야 된대요. 어디서? 인터넷 원스톱센터에서. 공무원증, 이게 신분증 가져오라는 얘기고, 모바일 신분증은 신분확인으로 반드시 실물 신분증 해라. 네. 자, 응시자 요거, 네, 내용들 있고요. 합격하신 분들 꼭 읽어봐야 돼요. 음, 시험하고 똑같은, 뭐 시험과 같아요. 그래서 막, 뭐, 뭐 갖고 오지 마라 막 이래요. 근데 이 세상에 인성 검사를 저렇게 하시면 없어. 자, 면접시험 팔월 십칠일부터 구월 칠일까지로 돼 있습니다. 예, 팔월 십칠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그러나, 어, 나 아무 데나 가서 보면 되나? 아니죠. 여기 나와 있죠. 어디, 네, 자기 날짜들이 나와 있어요. 쭉 나와 있죠. 네, 찾아보셔야 되고, 어디서 하냐? 서울특별시 인재개발원에서 합니다. 산속에 있어요. <laughs> 저도 가봤거든요. 네, 산속에 있어요. 네, 한 이십 년 전에 한번 가봤어요. 네, 좋더라고요. 갔는데. 자, 그 안에 있으니까 골로 가셔야 된다. 골로 간다 아니라 글로, 거기로 가야 된다 하는 거. 자, 준비물 면접시험 응시표 신분증 가져야 된다. 자, 면접에 관련된 내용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 파일 말고 면접만 따로 있어요. 자, 코로나십구는 읽어보시고요. 쭉쭉쭉. 네, 다른 파일들이 좀 있어서 제가 그것 때문에, 네, 하는 거고. 자, 어딨어? 자, 면접시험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서울시 면접시험이 국가직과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출석하고, 예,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예, 이거 뭐 갖고 와라 이런 얘기고, 요게 있습니다. 면접 절차. 예, 어떻게 한다. 오 분 스피치 및 개별 면접한다. 예전에는 영어로도 발표했어요. 영어. <laughs> 영어 면접도 봤어. 근데 그거 다 없애버렸어. 쓸모없다 그래갖고.
자, 이거 순서도 나와 있어요. 자, 시험관리위원에게 신분증 면접시험 응시표를 제출하고 본인 여부 확인. 그 다음에 면접시험 수행하다 응시자별로 자료 검토실로 이동하고, 예, 시험 당일에 제시하는 오 분 스피치 과제문을 검토하고 작성한다. 예, 작성해. 그런데 개인 자료를 보면 안 된다. 그러니까 미리 뭐 출력해 갖고 와서, 근데 어, 과제가 뭔지 알아서 미리 출력해 와. 예, 이것도 어렵죠. 별도로 발표 자료 작성을 하지 않으면, 아, 자료를 작성하진 않네. 예, 필요시 과제문 여백을 활용하여 메모한다. 아, 뭔가 뭐 여기다 쓸 수 있는, 예, 뭐 종이 같은 걸 하나 주나 봐요. 거기다 이제 자기가 좀 정리해서 하면 된다 이거죠. 과제문 검토 후 개별 면접실에 입실하면 본인의 면접시험 평정표 세 개. 평정표는 아마 줄 거예요. 거기서. 평정표 뭐, 어, 상중하 써 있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 뒤에 붙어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중앙의 면접에 모두 제출하고 본인 자료 작성한다면 오 분 발표한다. 개별 면접한다. 개별 면접. 다섯 개 면접 평가 요소 관련된 과제문은 본인이 소지하고 발표에 활용 가능. 아, 과제문은 본인이 소지하고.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좀 안 맞죠. 보세요. 별도로 발표 자료 작성을 하지 않는다. 과제문이다. 그러니까 과제문, 과제문 검토가 결국은 발표 자료지 뭐. 그죠? 예, 발표 자료야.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좀 안 맞게 어렵게 써놨어. 결국 뭐냐면 무슨 종이를 줄 거야. 그걸 보고 거기다가 여백을 활용해서 써라. 예, 그거 가지고 발표할 때 보고해도 된다. 예, 그러나 너무 많이 보면 안 되겠죠. 어떤 중요한 포인트만 잡아놔야 되겠죠. 쭉 보고 이러고 읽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게 무슨 오 분 스피치야. 보고 읽기지. 예, 책 보고 읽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이런 것도 이제 연습이 필요하다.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면접시험 종료하면 과제문 원본을 반납하고, 예, 갖고 나갈 수 없다. 왜? 딴 사람들 또 보니까. 자, 휴대전화 등을 수령하여 집에 가면 된다. 안녕 하면 되고요. 자, 여기에 아, 어, 이거 뭐야? 면접시험 출석 개별 면접까지 별도의 식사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데 배고프면 어떡하려고 그래. 근데 거기 뭐 사 먹을 데도 없고 그러니까. 어쨌든 요거는 좀 읽어보시고요. 대중교통 이용하는 거. 자, 여기 평정표가 나와 있어요. 평정표. 자, 응시번호 뭐 이런 거 다, 예, 예. 이게 아마 프린트가 되는지 본인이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프린트 돼서 나올 가능성이 높죠. 예, 이름하고 이런 거. 자필 서명만 아마 본인이 할 가능성이 높은데, 예, 솔직하게 제가 면접 보러 안 가봐서, 그리고 서울시 특이해요. 특이해. 예, 이렇게 평정표 이렇게까지는 안 되는데 이렇게까지 돼 있는 거 보면 특이한데, 요거를 가져가면 돼요. 아까 컴퓨터 사인펜 가져오라 그랬나? 그걸 보면 되죠. 어... 네. 필기구 검정색 볼펜만 가져오라고 돼 있네. 예, 그럼 결국 뭐예요? 예, 이걸 잘 봐야 돼. 검정색 볼펜만 가져오라고 했으면 여기잖아. 요거는 다 프린트 돼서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본인은 여기만 이제 서명에만, 예, 본인이 쓰면 돼요. 필적 감정란 하고 요 두 개만 본인이 볼펜으로 하면 되네. 여기 볼펜 가져오라고 돼 있잖아. 컴퓨터 사인펜 가져오라는 소리 없잖아. 그죠? 자, 요런 거를 잘 봐야 돼요. 예. 자, 어쨌든 요거는 본인들이 한번 다시 읽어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는 거 전반적으로 서울시가 사실 이래요. 오 분 스피치가 있고 막 그렇거든요. 다른 쪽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기 때문에 서울시 보시는 분들은 미리 준비를 별도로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